예, 저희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아까 개회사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24년 정도 한국기자협회 출신들이 만든 클럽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미나나 언론계 그리고 기자들과 함께 우리나라 한국 언론계의 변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클럽입니다. 한국신문방송인클럽 이규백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지방자치부문 김천시의회 백성철 시의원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언론부문 대상 MBC플레이비 오광택 이사님께서 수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언론부문 대상 MBC플레이비 오광택 이사님. 귀하는 투철한 국가관으로 정의로운 사회구현과 대한민국 언론 발전에 헌신과 노고가 지대함으로 그 공로를 기리기 위하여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8년 1월 24일 한국신문방송인클럽 한창건 대독.